안녕하세요. 그래서젊다입니다. 일 년 전부터 금을 정리하기로 마음을 먹고 남편과 수시로 의견을 나누었었는데 이제야 결심이 생겨 실행에 옮기게 되었습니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을 모두 정리했지만 이것만은 결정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다이아가 박힌 예물 반지를 판매하면 얼마가 나올까 알아본 적이 있는데요. 오분의 일 금액밖에 나오지 않아 그냥 가지고 돌아온 적이 있어요. 더 이상 사지 않는 여성용품 영상에서 귀금속은 착용하는 것만 두고 여분을 두지 않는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괜한 잡동사니만 넣어두던 예쁜 보석함도 비웠고 착용하던 것 외에 예물만 몇 점 주머니 속에 가지고 있었어요. 저에게 귀금속은 외출할 때만 착용하고 빼두는 외출용이 아닌 불편하지 않은 만큼 몸에 착용하는 것이 편했습니다. 오래도록 착용하지 않은 것 몇 가지를 정리했어요. 가지고 간 것들, 엄마가 주신 반지, 팔찌, 순금 두 돈, 나의 여분 귀금속, 아이의 순금 팔찌, 반지를 가지고 갑니다. 친정엄마께서도 원래 잘 못 버리고 오래 사용하고 간직하시는 편이신데 심경의 변화가 생기셔서 함께 정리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는 금을 잘 처리할 수 있을 만한 알려진 곳이 몇 곳 있어요. 하필 토요일 오전이라 결혼식 가는 차량들로 너무 밀려 있었어요. 도매시장 건물들과 예식장, 이 골목을 빠져나가는 것만 십여 분이 걸렸습니다. 코로나로 결혼식 방문도 많이 줄었다고 알고 있는데 아직은 여전한 것 같아요. 귀금속 액세서리는 디자인이 싫증날 때면 원하는 디자인으로 늘 보상 판매하여 착용하는 쪽으로 했었습니다. 시세를 미리 보고 가려고 하긴 했는데 금 시세 보는 것으로는 가격을 측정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양도 많고 물어볼 것도 많아 금 도매업을 하는 친구에게 찾아갔습니다.
몇 년 만이야.
결혼 아, 딸인가 봐요.
겨, 어, 일곱 살, 일곱 살.
안녕. <laughs>
그 둘째 뱃속에 있고.
아이고.
지금 칠 개월.
아이, 부담스러운데, 이거.
괜찮아.
코로나로 나빠진 경기는 이 골목만 봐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다 보면
아, 진짜 이쪽 골목은 한도 안 와보고 저 끝에만.
올리는 거 저쪽에 다
액세서리들을 순금으로 바꾸어 가지고 있는 게 나을지 아니면 금이 좀 올랐으니 현금화하는 게 나을지.
얘가 엄마 네. 이거 먹었, 아, 어, 어, 여기.
엄마가 주신 건데, 엄마가 지금 정리를 하고
이건 진주네.
그게 그거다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싶어.
저의 현실적인 생활로 봤을 땐 적은 양의 금으로 투자의 목적을 이루긴 어렵고 현금화하여 저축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어요.
나는 어차피 이거 들고 있어 버렸지. 이거를 내가 뭐 금덩이로 아니면 이걸 돈으로 바꾸는 게 나을까?
저의 심플 라이프는 사용하는 물건 외에 여분을 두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내 입장에서.
어, 어, 금값이 오름이, 오름이 다행이네.
서랍에 모셔두는 물건은 저에게 무의미했어요.
할 때.
물건의 존재에 대해 늘 고민합니다.
어, 어.
모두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서 흔적을 남겨두기에 결심 이후에는 정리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짧게는
가짜는 긁으면 어떻게 나와?
그, 일단은 그러니까 색깔도 안 나오고, 이거 떨어뜨렸을 때, 이거 떨어뜨렸을 때 없어지거든.
색깔이 안 나와? 아, 액체. 음,
가짜면. 어.
금이 아닐 경우 그렇대. 윤서 좋은 구경하네. 신기한 구경이야. 이거는 윤서 어디 가서 할 수가 없는 구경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금이 맞아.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원래 어- 이거, 어, 없어지거든.
흔적이 그대로 남는데. 금이 아니면 흔적이 없어진대, 윤서야.
응.
신기하다.
더 지우개 같은
응?
지우개가 돌 같다, 돌.
<laughs>
영양갱 같은
어, 영양제 같은 거.
먹어라. 응.
이거는 색깔이 아닌 것 같은데.
힘은 나중에 삼키자.
뭐 써있긴 써있던데, 그 뭐 이렇게 숫자 써있고 해도 아, 가짜일 수도 있다는 거야?
가짜인 경우가 있지.
어머나, 진짜.
어. 이건 아니네. 이, 이게 아니네, 이게.
아, 그게 아니고, 그, 거기는 맞고.
요거는 맞고. 어.
근데 어디까지가 아닌지를 모르겠네.
음,
녹여봐야 아는 거야.
음. 근데 이게 색깔 자체가 금색이 아니네.
딱 거기만 그런 거야.
예전 여러모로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 강제 미니멀이 시작되며 비원에게 박차를 가할 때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팔아서 생활비를 충당하는 상황을 맞이할 때가 많았어요. 몇 달 동안 중고 판매할 물건들이 없었다면 마이너스인 생활이 지속되던 그때였습니다.
그, 그거만 따로 해. 이거, 이거는.
이거, 이거는 순금이다, 이거.
아, 맞네.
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순금하고 따, 따로, 어, 따로 해야지.
어.
값어치가 다른데.
왜 뺐나 했다. <laughs>
<laughs> 값어치가 아- 아예 다르니까.
만약 그때 귀금속까지 다 팔아버렸다면 그 돈은 생활비를 충당하며 금방 다 써버리고 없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이거는 고금이라서 분석비가 좀 빠지거든.
분석비? 아, 도굴한 거는 그러면, 음, 순금.
일반 그 요거는 그 완전 덩어리라서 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서 값어치가 제대로 쳐지는데 요거는 조금 빠져.
음, 음. 이, 이, 이것도?
돌반지라면. 어, 음.
오,
그러니까 일단 가공된 거는 무조건.
아,
어. 근데 요거 요거 돼지는 좀 많이 빠지고 돼지 이게 한 번.
음. 많이 빠지는가?
요즘 저축하기 많이 힘든 시기인데 이렇게나마 통장에 쌓아두는 것도 나름 보람이 될 것 같았습니다. 코로나로 힘들어진 생활, 앞으로 얼마가 더 지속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소비가 이루어져야 경기가 돌아갈 텐데 코로나 이후 금이나 액세서리를 비롯 소비를 하는 사람도 현저히 줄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버는 것이 어려울까요? 모으는 것이 어려울까요? 아니면 사지 않고 쓰지 않는 것이 어려울까요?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집에 있는 안 쓰는 물건들을 중고 판매하면서 일정한 비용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물건의 순환이 정말 중요함을 알았습니다. 집안 곳곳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나온다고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내가 방치한 물건들은 세월이 가면서 낡고 구닥다리가 되어 아무도 찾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구석진 곳에서 애물단지가 된 물건들은 결국 쓰레기가 될 뿐이에요. 물건을 방치하지 않고 잘 사용하고 잘 관리하면 그것 또한 일정한 비용이 되어 생활을 돕습니다. 그럼 물건도 돈도 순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늘 모자란다는 생각과 빡빡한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복잡했던 생각을 하나 정리하고 나니 만족감이 채워집니다. 각자에게 필요한 것과 그것을 실현할 현명한 방법을 찾아서 기분 좋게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